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매실청 활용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우체국 쇼핑에서 받은 요거 광양 매실청 사용했습니다.
예쁘다.
요렇게 생겼고요. 어떻게 뜯노? 돌리면 되나? 요렇게. 아, 스멜. 첫 번째 활용 방법입니다. 요거는 사실 활용 방법이라 하기에는 조금 뭐하지만 제가 매실청을 가장 많이 먹는 방법입니다. 특히 술 마시고 난 다음 날에 매실청을 살짝 넣고요. 뜨뜻한 물을 부어갖고 차로 요래 마시는 거지요. 요렇게. 그리고 또 다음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탄산수를 시원하게 얼음 넣고요. 그리고 매실청, 그리고 탄산수, 요렇게 해서 딱 드시면 됩니다. 다음은 방울토마토 매실청 절임입니다. 방울토마토를 한번 씻고요. 껍질이 잘 벗겨지도록 이렇게 칼집.
십자로 안 하고?
십자가 좋으면 십자로 하셔도 됩니다. 여기에다가 뜨거운 물을 붓습니다. 완전히 잠기도록 십 초, 십, 구, 일. 찬물에 한번 씻고요. 뜨거운 물 소독해 놨는 건데 여기다 까서 넣으면 됩니다. 쏙 까서 싹 넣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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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렇게 방울토마토 껍질을 벗겨가지고 담아놨으면 그 다음에는 매실청을 여기 완전히 잠기도록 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을 꼭 닫고,
메추리알 간장에 절인 것 같아.
그리고 냉장고에서 이틀 정도 숙성시키고 드시면 됩니다. 이틀 뒤에 뵙겠습니다. 이틀 뒤. 이틀이 지났습니다. 아, 안 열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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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방울토마토를 매실에 절인 맛이에요.
나도 나도. 방울토마토인데 엄청 새콤한 <laughs> 깊은 토마토 맛 알지? 되게 농축된 토마토 맛 그런 진짜 맛있다.
다음은 매실청으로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겠습니다. 매실청 두 숟가락, 간장 한 숟가락, 식초 한 숟가락. 맛을 한번 보면요. 이제 여기다가 샐러드를 넣고요. 드레싱을 살살살살 이래 뿌려주면 끝! 음. 다음은 요리입니다. 저는 매실청을 두루치기 양념에 많이 사용하는데요. 매실청 일, 고춧가루 이, 맛술 일, 간장 삼, 다진 마늘 일, 고추장 이. 이거 안 들어, 안 나오노? <laughs> 잘 섞어주고요. 이거 매실청이 한 숟가락 들어갔는데 매실청 영상으로 올려도 되나?
매실청을 한 열 숟가락 넣어라.
<laughs> 그리고 대패 삼겹살을 삼백 그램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살 부어주고요. 그리고 잘 버무려 줍니다. 버무리기 어렵다. 자, 이렇게 그냥 뭐 대충 버무리고 놔두고요.
그리고 파 한 대도 큼직큼직하게. 이제 준비 끝! 프라이팬을 놔두고요. 불 켜지 말고 기름도 붓지 말고 일단 요거를 쫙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불을 켜고 숨이 죽을 때까지 놔둬요. 요래가 어느 정도 숨이 죽잖아요. 그러면 아직 파는 말고 양파 먼저 잡아 있습니다. 볶아줍니다. 이 대패 삼겹살 말려있는 거 이런 것 좀 이렇게 펴주면서 요래가 고기가 어지간히 익었죠. 그러면 파를 넣습니다. 요래가 파 넣고 한번 슬쩍 더 볶고 나서요. 참기름 아주 살짝 살짝 요만큼, 전통 후추 살짝. 이러면 끝. 깨 사라락.
음.
제가 입맛 없을 때 자주 해먹는 매실간장 들기름 깨소금 김국수입니다. 먼저 물을 끓이고요. 물이 끓는 동안에 재료를 준비하겠습니다. 소면을 삶을 겁니다. 이 인분의 양으로 준비를 하고요. 페트병 병뚜껑, 병뚜껑에 여기 하나가 들어가면 일 인분이거든요. 어, 요래 대충 요래 일 인분 요래 국수 이 인분 준비하고, 그 다음에 들어갈 친구들이 요렇게고요. 깨는 깨소금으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깨랑 소금이랑 섞은 거를 깨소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깨를 빻은 거를 깨소금이라 하더라고요. 요 큰 계량 스푼으로 여기에 한 큰술 빠스포요. 깨소금. 다음으로 김을 김을 큰 거 한 장 정도 봉다리에 넣고 부숴줍니다. 이렇게 김가루. 물이 끓으면 국수를 이제 잡아 넣고요. 한 이 분 정도 끓여주세요. 넘친다 넘친다 넘친다. 불을 살짝 낮춰주고, 면이 삶겼으면 찬물에 한번 씻어주고요. 너무 차봐도 이게 맛이 없기 때문에 적당히 이제 물기만 좀 빼주고, 삶은 국수에다가 간장 한 큰술, 들기름 한 큰술, 그리고 맛있는 매실청도 한 큰술 비비고요. 예쁘게 담으면 좋지만 원래 그냥 대충 해먹는 거기 때문에 그 이위에다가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깨소금 싹 뿌려주고요. 아, 좋다.
이게 다야?
이게 다 합니다. 이게 만들기도 간단하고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다음은 매실청으로 재래기 만들기입니다. 매실청 일, 고춧가루 이, 진간장 이, 그 다음에 참기름 이분의 일. 이것도 매실청이 별로 안 들어가는데.
매실 한 다섯, 다섯 숟가락 넣어.
<laughs> 섞어 가지고요. 이제 파채나 부추 같은 걸 넣어갖고 무쳐가 먹으면 됩니다. 부추 씻었는 거 썰어가 넣고요. 너무 많이 주물딱거려 보면 이거 숨이 죽거든요. 됐다, 끝. 먹어보겠습니다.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음, 이 맛이야.
연기가 안 되네.
그리고 통깨, 통깨 한 숟가락 정도 싹 뿌려주면 끝. 삼겹살 구워갖고, 예, 전복도 삼겹살이랑 재래기랑 섞어갖고 음.
삭삭삭삭삭 삭삭 발라줍니다. 그리고 구워 먹으면 됩니다.
너무 맛있나? 아까도 이랬어?
어, 약간 미지고 같지?
못 팔아, 안 되겠다. 팔아. 온 집안에 지금 뭐 해결 있나?